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입니다. 공부하기 좋은 계절이네요. 초서야 놀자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12번째 만나는 시간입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약위 섭동천. 만일, 만일 약자죠. 만일 섭자가 천자와 같다고 얘기하려 치면, 이런 얘기죠. 같지 않는데 같다라고 말하려면 이런 말이잖아요. 자, 일단 글자를 한번 쓰면서 보시겠습니다. 약자는 주로 이렇게 많이 쓴 것을 보셨을 겁니다. 예. 뭐 이렇게까지도 쓰기도 합니다. 위자는 이렇게 쓰시고요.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고요. 여기 소개해드리는 글자는 이렇게도 써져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섭자는 삼수니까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만은, 자, 삼수변을 한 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동자는 많이 소개된 글자니까요. 이렇게 쓰시고, 천자는 이렇게도 쓰겠지만 이쪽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될 게, 이렇게 하고 반드시 여기다 점을 이렇게 두 번 찍으면 이쪽 천자가 됩니다. 따라서 여기도 삼수에 이렇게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렇죠?
예, 다음 말로 이어지는데요. 보시면 수교천작사라. 이 천의 오른쪽 이 방 부분이 이 엿을 천자의 방 부분과 같잖아요. 이 부분을 주시하시면 좋겠습니다. 해석을 해보면 모름지기 반드시 천자로 하여금 스승사자로 보게 만들어서 보게 될 것이다. 만약 이렇게 얘기한다면 하니까 결국은 천자와 사자도 다르고 섭자와 천, 엿을 천자도 다르다는 얘기를 이렇게 말하고 있겠죠. 역설적으로 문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초서로 한번 보실까요? 자, 이 숫자는 이렇게 쓴 거 많이 보셨죠? 이 가르칠 교자가 하여금 교자로 해석한다는 얘기도 많이 보셨죠? 자, 천자는 조개패를 이렇게 하신 거 보았죠? 이렇게 돌리고 점을 두 개 찍는다. 이렇게 점을 찍으면, 자, 작자는 이렇게 많이 보셨을 것이고, 스승사자는 비슷한데요. 이렇게 하면 스승사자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위에 점을 찍지 않는다는 얘기죠. 섭자도 점을 안 찍고 이렇게 창과자 두 개 들어가는 글자만 오른쪽에다 점을 찍는다란 설명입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죠. 원타조. 평소에 안 본 글자들입니다. 이게 자라 원자고요. 악어 타자고, 이자는 아침조, 이를조로도 씁니다만은 거북, 바다거북조로도 쓰입니다. 예, 평소에 안 쓰인 글자들이죠. 근데 글자 모양만 보자면 이 세 글자는 같은 종류다, 뭐 이런 얘기네요. 자, 좀 글자가 조금 약간 혼란스러운데요. 한번 써볼게요. 원자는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까지는 원자로 보이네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원자가 됩니다. 위에서 이렇게 하면 원자가 되지 않겠는가요? 이것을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글자로 보이고요. 자, 이 타자는 악어 타자인데요. 악어 타자는 여기에 짐승수 같은 모양을 하고 나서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해서 밑에 부분은 똑같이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다거북조자인데요. 바다거북조자는 이렇게 해서 가로알이죠. 이 가로알. 가로알 하고 나서 밑에 똑같은 모양의 글자가 들어가네요. 예. 이 글자는 같은 종류다, 이런 말이죠. 이렇게도 쓰고요. 이렇게 쓰는 글자 아닙니까? 이것을 먼저 내리시고 이렇게 쓰셔도 같은 글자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보시게요. 다국책은 다시금 논해봐라. 조금의 차이가 있으니까 살펴보란 얘기가 되겠죠. 자, 차다자는 기본에 초로 쓰니까 이렇게 쓰는 글자 아닙니까? 근데 초서로 쓰면 여기에 소개된 글자 모양을 보면 이렇게 먼저 찍고 이렇게 이게 초두를 쓰죠. 초두를 씀과 아울러 여기 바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국화국자는 여기에 소개되기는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쓰겠습니다. 물론 국화국자 초서를 이렇게 씁니다만은 일반적으로 국화국자는 이렇게 많이 쓰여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은 대쪽 책자죠. 대쪽 책자도 앞에 글자들하고 유사하게 보이는데요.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이렇게 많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도 써져 있겠죠. 예, 참고로 하시고, 자, 타시갱자는 늘 많이 봤던 글자고, 논자는 이렇게 말씀을 쓸 수도 있고요. 심지어는 이렇게 바로 써서 이렇게도 소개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 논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비작호녀화. 자, 이런 말은 앞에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아니비자와 지을작자를 초서로 쓰려면 모두 혼자거든요. 모두 이 화, 될 화자처럼 쓴다. 예, 한번 써볼까요? 보통 아니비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여기에 이 부분 때문에 화자처럼 쓴다는 설명인데요. 이렇게도 쓰기도 하거든요. 참고하시고요. 지을 짝자는 이렇게 점을 하나 찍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사실 점을 안 찍고 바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지을 짝자가 됩니다. 혼자는 이렇게 하시고, 이게 군사군 할 때 쓰는 모양태죠. 자, 이렇게 하면 혼자가 되고요. 같은 자는 이렇게 쓰시고, 될 화자의 뒷부분을 지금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화자는 이렇게 쓰면 더 또렷하게 다른 자하고 오해 없도록 할 수 있는 글자가 이 화자 아닌가 싶습니다. 예. 자, 그 다음 보시면 공노총약신이라, 공공자와 수고할 노자는 모두 몸신자를 닮았다. 몸신자처럼 쓴다. 이런 얘기네요. 예, 공자는 그다지 큰 변화는 없죠. 이걸 좀 빨리 쓰면 이렇게 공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쓰고 올려서 써도 됩니다. 주로 이 두 글자로, 두 형태의 글자로 나타나고요. 이 자, 수고할 노자는 점을 하나 찍고 여기서 이렇게 쓰거든요. 이것을 연결하지 않으면 공자가 그대로 되죠. 자, 이렇게 하면 수고할 노자가 됩니다. 총자는 이렇게 주로 쓰죠. 약자는 이렇게 쓰고, 몸신자는 거의 아시는 글자가 되죠. 몸신자는 거의 이렇게 쓰는 거죠. 이 몸신자하고 많이 닮아 있죠. 예, 참고하라는 정도의 설명입니다. 예, 공, 로, 신 이런 글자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시의 우가 혹이라. 볼 시자와 오드가 부수로 특히 쓰일 때는 더욱 의혹스럽다. 가히 의혹스럽다. 즉 헷갈릴 수 있다란 얘기죠. 정확히 얘기하면 보일 시자는 이렇게 쓰고요. 오드는 점을 이렇게 두 개 찍으면 두 부수의 차이가 나는데요. 이것을 이렇게 써버리면 오드도 이렇게 써버리거든요. 이럴 때는 거의 차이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말로 보여요. 여기서 소개된 모양의 글자를 보시면 역시 이것은 보일 시자고 이것은 오드란 얘기죠. 예, 이런 차이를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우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쓴대요. 오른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점을 찍을 필요 없고요. 만약에 왼쪽에서 하일자를 그었다면 점을 찍어야 오해가 없을 겁니다. 자, 가자는 이렇게도 쓰는 거고요. 혹자는 여기다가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이렇게 혹자를 주로 쓰고요. 네, 참고가 되시기 바랍고, 여기 엄택, 건, 상, 인이라 이웃이라는 뜻인데, 이웃이니까 비슷하게 닮았다는 얘기죠. 여기도 우자, 시, 의, 우 이자 비교였고요. 여기도 세 글자 비교네요. 엄택, 건은 서로 이웃이다. 이웃하고 있다. 비슷하게 닮았다. 자, 엄자를 한번 써볼게요. 여기에서 엄자는 소개되기를 이렇게 됐습니다. 초서로 엄자는 정확합니다.
이러면 행서가 되거든요. 예. 근데 이것이 좀 더 발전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좋겠고, 택자는 여기가 갓머리가 들어가서 이렇게 됩니다. 이게 오른쪽으로 친 경우하고 갓머리로 한 경우하고 차이가 납니다. 건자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쓰기 때문에 밑에 이렇게 책받침을 넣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쓰면 건자가 됩니다. 서로 상자는 많이 소개돼서 이렇게 쓰고요. 이웃인자는 자, 이렇게 쓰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하나만 찍어도 되고, 이쪽은 부방을 이렇게 했었겠죠. 부방. 예. 이렇게도 쓰기도 합니다. 12번째까지 해오면서 이제 많이 적응했으리라고 보고, 예. 초서 공부를 꾸준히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좋은 <laughs> 방법인 만큼, 저희 초서야 놀자 그 프로그램을 자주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